자, 오늘도 이재명은 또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헛소리를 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이제 맨날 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 불법 선거 강행하는 것이다. 매일 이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하고 어제 엊그제도 하고 오늘도 하고 매일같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와 관련돼서 이거 문제 있다, 선거 개입이다, 불법 선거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아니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어떻게 불법 선거입니까? 네? 문재인처럼 돈 뿌린 게 아니잖아요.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정책을 알리는 것이고 그와 관련돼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냈는지를 알려주는 자리인데 이게 어떻게 불법 선거냐고요. 그만큼 이재명이 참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자, 이런 가운데 오늘 이재명보다 더 어처구니 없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냐? 바로 원내대표인 홍익표입니다. 자, 오늘 홍익표도 이재명과 똑같은 얘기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와 관련돼서 불법 선거 운동을 중단하라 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두 달간 구백이십오조 퍼주기 약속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어처구니가 없는 게 지금 홍익표 주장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토론회에서 정책을 발표했고 그 정책이 구백이십오조 퍼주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이해가 안 가는 게요. 올해 국가 예산이 육백오십육조입니다. 네? 올해 국가 예산이 육백오십육조라고요. 근데 어떻게 구백이십오조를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참 홍익표가 근거도 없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여기서 우리가 끝내고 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자, 무슨 얘기냐? 지금요, 이재명이나 홍익표나 이런 주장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국민들 또 속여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국민들에게 또 뭐 하는 겁니까? 또 한번 선전선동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마치 이재명도 뭐 하는 겁니까? 계속 주장하는 겁니다. 이게 불법 선거인 것처럼. 그러면서 또 홍익표는 뭐 하고 있습니까? 진짜 윤석열 정부가 구백이십오조를 퍼주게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국민들을 속여 먹으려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와 관련돼서 우리가 팩트 하나는 체크하고 가야 되겠죠. 자, 무슨 얘기냐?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홍익표는 윤석열 정부 정책과 관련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토론회에서 이런 발표했습니다. 세계 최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에 육백이십이조 투자하겠다. 일자리 삼백만 개를 창출하겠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홍익표는 윤석열 대통령이 반도체 투자와 관련해서 육백, 육백이십이조를 투자한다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게 퍼주기다. 구백이십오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홍익표가 뭘 잘 모르나 본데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육백이십이조 투자, 이거 정부에서 하는 거 아닙니다. 어디서 하는 거냐면요.
민간 투자예요, 민간 투자. 민간 투자. 기업들에게 육백이십이조라는 투자를 이끌어내서 세계 최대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를 만들겠다라는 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이에요. 이런 민간 투자를 지금 홍익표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퍼주기 약속이다. 마치 정부에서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끌어내겠다라는 이 민간 투자요, 이미 이뤄지고 있습니다. 이미 삼성이 삼백조, 하이닉스가 백이십조 투자하고 있어요. 더 나아가 올해는요, 이십 퍼센트 이상 늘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기업들이 반도체 투자와 관련해서 더 많이 투자할 수 있도록 정부는 뭐 하면 되겠습니까? 정책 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 어떤 정책 내놓습니까? 반도체 투자, 세액 공제 연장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이런 정책을 통해서 기업들로부터 투자 이끌어내고 그 투자를 이끌어내서 뭐 만들겠다라는 겁니까? 세계 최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퍼주기입니까? 이게 어떻게 불법 선거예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지금 홍익표와 이재명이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래서 제가 항상 팩트체크 해드리는 겁니다. 이래서. 왜냐? 또 뭐 하는 겁니까? 근거도 없이 논리도 없이 어떻게든 총선에 다가오는 우리 국민들을 속여 먹으려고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민주당 지도부의 모습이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인데요. 자, 이런 가운데 이재명이 참 유치한 짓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이재명이 오늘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이재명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권선동과 김영주의 공통점, 이런 식으로 이재명이 오늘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글을 달아놓은 겁니다. 그러면서 뭐 심판해야 바뀝니다. 뭐 무한, 뭐 이런 식으로 바-, 말 썼더라고요, 이재명이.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 주장하는 건 무엇이냐? 채용 비리와 관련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이재명이 이런 얘기 했었죠. 김영주가 채용 비리를 소명 못해서 윤리항목 빵점 받았다. 탈당이 아쉽다. 뭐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근데 이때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걸 이재명이 어떻게 하느냐. 윤리 항목이 빵점인 것도 아는 것도 힘든데 그걸 채용 비리를 소명 못해서 빵점 받았다고 이재명이 어떻게 하느냐. 이거 문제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재명이 뭐하고 있는 겁니까? 이제는 권선동 의원과 연관을 시켜서 공통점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씨, 권선동은요, 이거 대법에서 무죄 확정 받았어요. 혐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권선동과 김영주의 공통점. 민주당이 선전선동 당하고 있다. 민주당이 마타도어하고 있다. 민주당이 허처, 어처구니 없는 공격하고 있다. 라는 공통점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냐? 권성동 의원 무죄 확정 판결 받았어요. 더 나아가 김영주, 검찰, 경찰로부터 그 어떤 수사도 안 받았습니다. 그럼 뭐 하는 겁니까? 혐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재명이 주장하는 채용 비리와 관련돼서. 근데 이재명은 왜 이런 글 쓰고 있습니까? 아, 그럼 이재명이 말하는 권성동과 김영주의 공통점은 아무런 근거 없이 이재명의 공격을 당하고 있다. 그렇게 말하면 되는 겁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이 얼마나 마음이 급한지, 얼마나 지금 코너에 몰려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 그러면 이재명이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할까? 결국에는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이 해내고 있기 때문이죠. 자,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와 관련돼서 불법 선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 민생토론회에서 나온 정책들을 실제 이걸 이행했다라면, 약속 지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재명 뭐라 그럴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얼마 전에 윤석열 정부 이런 민생토론회 열었습니다. 다섯 번째 민생토론회, 생활 규제 개혁, 이런 민생토론회를 열었어요. 이 민생토론에서 어떤 내용들이 나왔었냐면요. 크게 이 두 가지입니다. 단통법 폐지, 도서 정가제 개선. 이 두 가지를 혁파하겠다, 이 규제 없애겠다라고 윤석열 정부가 밝힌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 이와 관련돼서 유성, 윤석열 대통령도 이런 얘기했어요. 단통법 폐지 전에도 단말기 가격 실질 인하할 방안을 강구하라 라는 지시 내렸습니다. 그리고 실제 대통령실이 뭐라고 말을 했냐? 단통법 시행령 이월 중에 개정하겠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근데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됐냐? 이거요, 개정됐어요. 단통법 시행령 개정안 의결됐습니다. 오늘 통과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윤석열 정부 어떻게 하고 있는 겁니까? 민생 토론에서 나왔던 그 현안을, 그와 관련된 정책을 실제 지킨 거잖아요. 이행한 거잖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불법 선거운동입니까? 이게 어떻게 퍼주기입니까? 진짜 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이 얼마나 억지 주장을 펼치고 있는지, 얼마나 코너에 몰렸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재명한테 퀴즈 하나 낼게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 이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권성동과 김영주의 공통점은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좀 물어보고 싶어요. 뭘 물어보고 싶냐? 이재명과 조국의 공통점은? 네? 이재명과 조국의 공통점. 왜냐? 어제 두 사람 손잡았잖아요.
이렇게 손잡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두 사람의 공통점, 뭐 시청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가 더 추가됐어요. 어떤 게 추가됐느냐? 이 사람들은요, 음주운전 전과자를 되게 좋아해. 어떻게 좋아하느냐? 인재 영입을 할 정도로 되게 좋아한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오늘 민주당이 또 터졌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 십팔 호 영입 인재 유동철, 음주운전 전과. 민주당 팔 호 영입 인재 김용만, 음주운전 이력의 사과. 참고로 김용만은 김구 증손자랍니다. 음주운전으로 사백만 원 벌금형 전력이 있대요. 야, 도대체 음주를 얼마나 세게 했으면은 사백만 원을 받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재명뿐만이 아니라 이런 음주운전 전과자들을 영입한 사람이 또 있죠. 누굽니까? 조국입니다. 신장식, 음주, 무면허, 운전, 사회, 영입인재 일 호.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과 조국은 정말 많은 공통점이 있지만 또 뭐라는 겁니까? 그 당의 대표로서 인재들을 영입하는데 그 인재들의 공통점이 뭐라는 거예요? 바로 음주운전 전과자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과 조국의 공통점이 하나가 더 늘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고, 이재명은 뭐 하는 겁니까? 결국에는, 결국에는 어떻게든 선전선동해서 국민들을 속여 먹으러 보려고 하고 있지만 오히려 배로 당하고 있다. 부메랑을 맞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이재명이 굉장히 코너에 몰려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인데요. 자, 이렇다 보니까 참 민주당이 지겹습니다, 이제는요. 네, 이 지긋지긋해. 자, 무슨 얘기냐? 보시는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해도 안 먹히고 하다못해 권성동을 공격해도 안 먹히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일개 유튜버인 저조차도 이거를 반박하면 오히려 되치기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얘네들이 또 뭘 들고 오느냐. 야, 진짜 지긋지긋합니다. 또 기승전 김건희 여사예요. 분명히 최근 재표결 과정에서도 표결이 이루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또 재발의했습니다. 어제요, 어제. 참 지긋지긋하다. 심지어는 오늘 어떻게 하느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네, 현수막을 만들어 왔더라고요. 야, 디올백. 정말 지긋지긋하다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민주당한테 좀 물어보고 싶어요. 아니, 김건희 여사 없으면 정치 어떻게 할 겁니까? 김건희 여사 없으면 선거 어떻게 치를 거예요?
아니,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된 게 새로운 게 없어. 새로운 게 신상이 없습니다. 지긋지긋하게 계속해서 물고 늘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오늘 이재명이 또 어떻게 나오고 있느냐. 지금 같은 지역구에 출마를 한 원희룡 후보를 향해서 원희룡 오면 양평 고속도로처럼 지티엑스가 걱정된다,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걱정이 되느냐? 원희룡 양평 고속도로를 윤석열 대통령 처가 땅 근처로 바꿨기 때문에 이걸 걱정된다라는 겁니다. 자, 신규 여러분, 이거 엄연한 허위 사실이죠. 언제 원희룡 과거 장관이 이걸 바꿨습니까? 바꾼 적 없습니다. 이거 이미 모두 다 팩트체크가 된 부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겁니까? 또다시 이재명이 김건희 여사를 끌어들여가지고 총선 치러보겠다라는 이 지긋지긋한 기승전 김건희 여사를 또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가만둬서야 되겠습니까? 가만둬서는 안 되죠. 그래서 오늘 원희룡 후보가 이거 고발장 냈습니다. 허위사실 유포하고 서초동에 한 번 가나 두 번 가나 상관은 없겠습니다만 국토부 장관 취임하기 전에 일어난 일을 제가 확 바꾸었다 하신 것, 나중에 기억 안 난다고 하시지는 않겠지요. 김문기를 모른다던 거짓말이 생각나서 하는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원희룡 과거 장관이 국토부 장관에 취임하기 전에도 일어났던 일을 지금 이재명은 마치 원희룡 장관이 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거짓말을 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오늘 원희룡 후보 측에서 고발장 냈습니다. 이재명 허위사실 공표. 양평 고속도로 발언과 관련해서 오늘 이재명이 허위사실 얘기했다고 고발장 낸 것이에요. 자, 과연 이와 관련돼서 이재명이 어떻게 해명을 할지, 민주당이 어떻게 해명할지 지켜볼 것인데요. 자, 그런데 더 웃긴 건 무엇이냐면요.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 이재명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승전 김건희 여사를 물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를 계속해서 이 선거판에 끌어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건 무엇이냐면요. 이재명 배우자, 즉 김혜경이 이 선거판에 들어가는 거는 눈 뜨고 쳐다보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노발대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실제 이재명이 어제 영등포에 가서 뭐라 그랬습니까? 권향엽 사청과 관련돼서 가짜뉴스에 법적 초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제 민주당이 어떻게 했냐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허위사실 기재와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한동훈 위원장이 권향엽을 비서라고 얘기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비서라고. 네? 그러니까 오늘 민주당의 주장에 따르면 지금 권향엽이 김혜경 비서가 아니다. 그런데 한동훈 위원장이 김혜경 비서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걸 지금 허위사실 기재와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시청자 여러분, 저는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궁금한 게. 아니, 비서라고 말한 게 명예훼손입니까?
비서가 명예훼손 당할 만한 직종이에요? 아니, 비서가 그렇게 폄훼할 만한 직종입니까? 아니, 비서라고 말한 게 그렇게 명예훼손 소지가 뭐가 있어요? 아니, 뭔가 이재명과 민주당은요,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비서라는 뜻과 전혀 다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제가 보여드립니다. 비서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요, 이런 뜻이에요. 일부 중요한 직위에 있는 사람에게 직속되어 있으면서 기밀 문서나 사무를 맡아보는 직위 또는 그 직위에 있는 사람을 두고 우리는 비서라고 얘기합니다. 실제 국어사전에 있는 것입니다. 국어사전에. 네? 근데 이걸 두고 지금 민주당은 명예훼손이다 라면서 고발을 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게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가요. 아니, 비서를, 비서라고 얘기했다고 이게 명예훼손이 되는 겁니까? 전 이게 이해가 안 간다라는 거예요. 아니, 설마 그럼 민주당은 민주당은 이재명 이부 빨래와 심부름을 해야지 비서라고 인정해주는 겁니까? 민주당과 이재명은요, 이재명 쓰는 샴푸 사러 청담동 심부름 정도 가야지 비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비서의 범주를 이런 거라고 보는 겁니까? 비서는 이런 일하는 사람이라고 보는 거예요? 즉, 김혜경과 관련돼서 이런 심부름을 안 했기 때문에 이거 비서라고 안 보는 겁니까? 그래서 지금 한동훈 위원장을 향해서 왜 비서라고 얘기하냐? 이거 허위사실이다. 명예훼손이다. 라면서 고발을 한 겁니까? 참 어처구니 없는 짓을 민주당이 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비서의 뜻과 지금 이재명과 민주당이 생각하는 비서의 뜻이 전혀 다르다라는 것을 전 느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비서라는 직종과 관련해서 얼마나 낮게 보고 있는지, 얼마나 폄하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뭐라 불러야 됩니까? 네? 비서가 아니라 뭐라 불러야 돼요? 좀 궁금합니다. 왜 궁금하냐? 권향엽이 그러면은 그 배우자실 부실장으로서 어떤 일을 했는지 알려주세요. 아니, 어떤 일을 했는지 안 알려주면서 이게 지금 명예훼손이다, 허위사실이다 얘기하는 게 앞뒤가 맞습니까? 아니, 어떤 일을 했는지 알려달라고. 네? 왜냐? 제가 오늘도 사진 공개해드렸잖아요. 어떤 사진 공개해드렸습니까? 권향엽의 에스엔에스 제가 보여드렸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권향엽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에스엔에스입니다. 여기에 김혜경의 일정들이 나와 있습니다. 김혜경이 대구 경북 지역에 있는 삼십 대 엄마들과 청년 농부들을 만났다. 오전에는 어떻게 했고, 네? 다 나와 있습니다. 오후에는 어떻게 했고, 김혜경의 일정을 굉장히 자세하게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달고 있는 게 바로 권향엽이라고요. 심지어 그 과정에서 어떻습니까? 사진까지 걸었잖아요. 사진까지. 어떤 사진 걸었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걸었어요. 네? 여기 김혜경 있습니다.
이 보십시오. 김혜경이 있어요. 네? 여기에 김혜경 또 있고, 네? 여기에 김혜경 또 있습니다. 그럼 제가 궁금한 거예요. 어떻게 권향엽은 이런 김혜경의 사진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가 있었느냐? 궁금한 겁니다. 그러면 이와 관련해서 해명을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근데 이걸 해명을 안 하고 무조건적으로 명예훼손이다, 허위사실이다 라면서 고발장 내는 게 이게 앞뒤가 맞습니까? 자, 무엇보다 더 웃긴 건 뭔 줄 아세요? 이 과정 속에서 권향엽이 사진에다가 첨부글까지 달았습니다. 어떻게 달았냐? 보시는 것처럼 김혜경이 지금 이러한 간담회를 열고 있습니다. 왜 이재명인가? 이런 간담회를 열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참석하신 분과 관련돼서 권향엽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진 찍고 사진 올리고 글 썼습니다. 잠든 아이를 안고 참석한 아빠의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이거 어떻게 알아요? 네? 이 현장에 잠든 아이를 안고 참석한 아빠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 이 사진을 본인이 찍지 않고서는 이걸 어떻게 하는 겁니까? 본인이 찍지 않고서는 이걸 어떻게 올릴 수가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해명해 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뿐입니까? 뭐도 있습니까? 이것도 있잖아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네? 새해가 밝았다며 이재명과 김혜경의 사진이 걸려있는 에스엔에스 글. 거기에도 뭐라고 써놨습니까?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김혜경 배우자께서는 한강 노들섬에서 해맞이를 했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하냐고. 이걸. 네? 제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러면 이와 관련돼 가지고 민주당이 해명하고 이와 관련해서 입장 밝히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와 관련해서 해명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가짜뉴스다, 법적 조치하겠다면서 한동훈 위원장을 법적 조치한 것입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자, 그런데 더 웃긴 건 무엇이냐? 이와 관련된 민주당이 지금 뭡니까? 해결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오늘 이와 관련돼서 민주당 최고위원인 서영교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수행을 전문으로 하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네? 수행을 전문으로 하지 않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수행도 뭐 전문 분야가 있습니까? 더 웃긴 건 뭐냐? 서영교가 어제는 뭐라 그랬냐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수행을 하지도 않았다. 아니, 어제는 수행을 하지도 않았다고 말한 게 바로 서영, 서영교인데 갑자기 오늘은 말이 바뀌었어요. 수행을 전문으로 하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네? 수행을 어떻게 전문으로 합니까? 보시는 것처럼 지금 말도 안 되는 주장들을 민주당이 하고 있고 그걸 지금 대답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 이와 관련돼서 제대로 지금 해명을 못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걸 어떻게든 돌파해보고자 저 말도 안 되는 법적 조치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와 관련돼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되치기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국민의힘이 잘했더라고요. 어떻게 잘했느냐? 이와 관련돼서 이재명 맞고발했습니다. 네, 이재명을 무고죄로 맞고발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실제 국민의힘이 이렇게 글을 달았더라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글을 달았습니다. 민주당의 적반하장 고발에 대하여 무고 및 공직선거법 위반죄로 고발 예정. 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 권향엽 및 이재명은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로 고발을 하고 민주당 이재명, 권칠승, 김승원, 서영교는 무고죄로 고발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은 뭐 하는 겁니까, 신규 여러분? 벌써 두 개 된 거예요. 허위사실 유포죄 고발당했고 두 번째는 무고죄로 고발당한 것입니다. 자, 이재명이 오늘 이 두 가지로 이렇게 고발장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와 관련돼서 검찰, 경찰은 빠르게 수사해라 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이 어마어마한 무리수를 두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고, 그 무리수 중에서 오히려 고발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바로 이런 거예요. 이재명이 왜 이런 무리수를 들고 있을까요? 결국에는 지금 이 총선에 있어서 본인이 굉장히 불리하다라는 걸 느끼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겠어요? 자신의 방탄을 위해서 시스템하에서 친명 횡재 공천을 하고 있고 비명 횡사 공천을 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민주당 지지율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죠. 심지어 민주당이 파열음을 넘어서 분열 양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겁니까? 지금 어떻게든 전선을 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전선 치고 있는 겁니까? 민주당 내부에서 싸우지 말고 우리 외부랑 싸우자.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계속해서 화살을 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 하는 겁니까? 시선 돌리려고 하고 있는 거죠. 시선. 민주당 내부 파열음이 너무 크니까, 민주당 내부에서 싸움판이 너무 크니까 이 싸움판을 어떻게든 외부에 돌려가지고 지금 개딸들 결집시켜 보겠다. 민주당 지지자들 결집시켜 보겠다. 그런 생각으로 지금 이재명이 무리수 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국민들의 판단입니다. 국민들의 판단. 이재명 목적대로 개딸들, 민주당 지지자들은 결집할 수 있다고 칩시다. 근데 다른 국민들은 이 모습 보면서 어떤 생각 들까요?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요, 우리 국민들은요, 매우 현명합니다. 매우 똑똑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이 왜 이런 무리수를 두는지, 왜 이런 막말들을 하는지 다 알고 있고요. 그 이유, 그 목적도 다 알고 있습니다. 결국 그런 이재명의 속내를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런 무리수가 삼월 내내 계속해서 나올 거라는 겁니다. 삼월 내내. 총선이 끝나는 그날까지 이재명은 계속해서 무리수 던질 겁니다. 우리는 뭐 하면 되겠습니까? 그 이재명의 무리수를 잘 보고 하나하나 반박하면 되는 것이고 오히려 이재명한테 되돌려주면 되는 것이죠. 저는 내일 방송도 이러한 작업, 이러한 방송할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손상대티비 많은 사랑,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 여러분 감사합니다.